분야이 바꿀 수있 바꿀 수 있죠. 괜히 님 들어라. 유1 3 쓰라고. 지금 지금 성골 성골 애들로 베스트 1 1 만든 걸로 할까요? 아, 리즈가 성골 뉴스가 되게 좋거든요. 아 진짜요? 어 리즈가 실제로도 성골 뉴스가 진짜 좋아요. 오, 근데 이, 근데 비엘사가 이제 자기 전술에 아. 딱 어, 완벽하게 이제 이제 딱 이해한 애들이 아니면 안 써요 주전으로. 그래서 아, 그것 때문에 빛을 좀못본 <laughs> 케이스들이 되게 많은데 실제로 리즈 유리망 쪽 아. 엄청 많아요. 아 그것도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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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라인업 하고 있습니다. 네. 거의 다 됐습니다. 거의. 그 저희 저희 U23 코로페아대가 조금 걸리거든요. 잠시만. <laughs> <laughs> 지금 버스터 보고 있어요. 잠시만. 그 B14 전술이 그, 네. 스 그, 아, 네스 이커도 왔는데 지금 다른 분들이 안 오시면 어떡합니까? B14 전술이 <laughs> 몸 많이 갈아먹는다고. 그죠? 엄청 많이 갈아먹어요. 잘쓰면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진짜 어, 잘못하면은 큰일 나요. 그거. 저희 라인업 끝. 네. 그래서 좀 퍼졌죠 이번에 보내주기 때문 보내 네. 네. 네, 애초에 토트넘한테 4대 0으로 질 때부터 알아봤어 아, 리버풀이야 뭐 부터 뭐 이미 치면... 3대 0, 3대 0, 5대 0막 이러던데 아, 리버풀이나 뭐 그런 애들은 워낙에 잘하는 팀이니까 그런 팀은 그냥 쉽게 쉽게 이기는데 네, 토트넘은 아니거든요 변호는 아, 너는... 네 지금 둘 에이티에서 내려온 것 같은데요? 일단 그러니까 지디발란님 내려왔는데 저희 어? 이야기하는 거라고 들리지가 않아요 <laughs> 잠시만니 디바라님 저희 팀인데요. <laughs> 디발라님 보내주실 거예요? 디바라는 저희 팀인데요? 어 아닌데 잠깐만. 두 번을 봤지. 아 FA 무대 설레가지고 긴장 아닌데? 많이 하셨네. 아 저희 단독 밖에서 멘투맨안 합니다. 아, 이거는 아닌데 우리. <laughs> 우리 누군지? 네 니지. 네 보내주세요. 오지. 어 왜요? 가만히 있었는데. 몰라요. 저도 지금 두번두번두 번지도 모르고. 지발라면 여기구나. 있 어, 근데 갑자기 멘트맨한. 무조건 이겨야됨. And welcome to a game that really should have pulses racing. Every reason to believe this will be enthralling. I'm Derek Ray, your match commentator. And alongside providing all the tactical and technical analysis, it's Stuart Robson. And with we'll kickoff just moments away, we really should be in for a magnificent occasion. Stuart, how do you see... Yes, thanks as always, Derek. We've got two good teams here, so I'm anticipating a really good game. 아우, 와이즈 엊거야. 아니 크로스가 이게 올려지? 이 크로스가 올려진다는 거는 여자 놈인가? 아. 진짜 마음이 <람이> 아프네요. 그냥 응, <람재> 임님의 <람재> 아. <람재> 짧, 짧게 하죠, 짧게. 네, 저쪽에 저, 저한테 올리는 거 아니면 뭐야? 어, 뭐 뭐이? 뭐지? 전체적으로 다 큼. 이게 안 뺏기네. 그러니까 저희 저희 키큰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희는 아. 방금 한명 마크가 비었어요. 아무도 없음? <laughs> 받아주도없좀아무도 없음? <웃음> 가운데 가운데 안도 없음? 는우도가음아서 어쩔 수없 <laughs> Maybe <laughs> strong but fair Chance to do damage. Cool. will gladly grab hold of it. Well, offside anyway, I'll at a tight one. Alves, Gerrard yeah. Royce nicely cut out okay. Lee Ibarra Ibrahimović, Azar on the ball.

Threatening and very deadly cut out. Royce. A passe. Gerard. We'll find use of the ball. Oh, 아, 제발 아, 한 번만요. 알았어 가운데 없어요? 저. 운데 저. 희중해줘해줘요돼오 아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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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왜 내가 너무 길만 쳐다냈나? 가까이 붙었어야 됐나? here. Oh, ah, Ayo. Pakilgi. time for cool The referee decided that there will be just 1 minute of added time. 괜찮 괜찮. 15. As anticipated, plenty of talking points so far, and now the second half is underway. Now with Cole. Oh, Cody oh. said it, with good. Couldn't keep it. That's it. That's it. That's it. 넓게 넓게 굿. 옆. 옆. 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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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땅벌패스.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갈게요. 아, 아 로빙패스를 하려다가 땅벌패스를 눌렀어요. 어쩔 수 없음. 저는 제가 멍청해서 헷갈린 거 오기 때문에. 능지 이슈. 와. 기다 나이스. 터비.

아 어, 근데 이게 들어 가나? 이어요 어, do better in terms of the pass. Oh. It's the Ryan only shot. 아저 AI 때문에 안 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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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나이스. 나이 어, 오, 뭐야. 나이스. 무침패스. 가비. sếp biết mm. thế. God. Of the Rome the wide area. So it goes that is what's <laughs> có 아 나이스 오? 어? 아까비 아 나이스 뒤에 있어 나이스 뭐야 이거 어? 뭐야 링크가 안 잡히네 아 어, 이거. 어 나했어. 아 까비 아깝다. 아깝다. 안 되지, 안 되지. 어, 자, 잘, 되네? 뭐지? 아니, 이거, 그, 아니? 너, 링크는 안 잡혔는데, 발은, 절로 가네. 와, 어. 자. 마음 아프다. 오, 나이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왔다. 위위 <laughs> 위. 기퍼 기퍼 나고가자 그냥. 아 나이스. 안대있어요 <laughs> 어, 그 니임. <laughs> 아, 걷어내겠는데. 나이스. 아 자세 잡힌 거 아닌가 이게? 아 가만히 있다가 <laughs> 걸어 산 건데. 어, 갑갑. 아 없네. 잡아. 아 나가지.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아시, 아시. 저희 네판다 했죠. 드래프트인가? 재밌게 했네. 네판에까드래펄로가시죠 아, 패스 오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스타전에서 아, 만나요. 이제 상대 팀을 만날 겁니다. <laughs> 아자르, 아 입꼬리 안 내려오는 게개웃기네 저는 안 만날 겁니다. 저는 막판에 녹사조하제얘기하네요 <laughs> 드래프트를 하실게요. 어, 예. 포스카스 어워드 아 고스트 두 하자 인정. 아잘 잤다. 아 방금 와준거리는 진짜 와 대단했다. 와. 다들 즐기며 마십오 재밌겠습니다. 네. <laughs> 드래프 시간 때 빠르게 담배 한대 태우고 가야겠다.